1톤의 육중한 승부. 경기 시작됐습니다. 급하게 뛰어 들어왔던 홍소의 새마을. 자, 밀어붙이는 새마을. 상대의 힘을 가늠해받고 다시 한번 체중을 실어서 밀어붙여보는 새마을. 중량의 격차입니다. 130kg 정도. 새마을이 좀 더 무거운 경기. 1라운드 초반 기선을 먼저 제압해야 되는 상황. 자신감 있게 맞서야 되는 양측 선수들. 자, 고래빼기를 하면서 힘을 과시하고 있는 새마을. 1분을 이제 넘어섭니다. 과연 새마을이 해낼 것인지, 루피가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좀 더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홍수의 새마을. 자, 머리를 맞댑니다. 앞쪽으로 휘어진 옥불입니다. 전방향의 옥불로 정면 승부를 펼치기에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은 청소의 루피. 상대의 반응과 눈치를 보면서 공격을 서로 미루는 듯 했던 양측 선수들. 31m 원형 경기장 중앙쯤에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새마을과 루피. 63%의 승률과 64%의 승률, 그야말로 한 끗 차이입니다. 자, 목치기 들어가 봤던 새마을. 새마을의 기습 공격 잘 받아냈던 루피. 일순간도 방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옆으로 돌고자 했던 새마을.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는 양측 선수들. 자, 약간 밀어내는 루피. 루피 입장에서는 기술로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중량의 격차. 팽팽한 힘의 균형을 맞추는 가운데 잠시 머리를 떼보고 있는 양측 선수들. 노련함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한 템포 먼저 머리를 자, 다가서 봤던 새마을. 1라운드 4분 20초 지나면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뿔각을 좌우로 흔들어 봤던 루피. 파고들고 있는 새마을. 중심으로 위치를 옮깁니다. 홍소의 새마을. 루피에 비해 홍소 새마을 중량도 130kg 정도 더 나가고 약간 더 높은 체구와 약간 더 긴 체장을 일단 갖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뿔각을 좌우로 흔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상대를 자극할 수 있는 루피의 뿔각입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측면 공격을 시도해 볼 법한 홍소의 새마을. 팽팽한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황. 경기는 2라운드 초반입니다.
자, 좌우치기 연타로 시도해봤던 루피, 자세를 더 낮추어야 되는 홍소 새마을. 그 누구도 관여할 수 없는 프로 싸움소들만의 승부의 세계입니다. 다시 팽팽한 긴장감 속에 기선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새마을과 루피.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경기는 7분 45초 지나는 가운데 최대의 적수를 만납니다. 1라운드에서 6라운드까지 고른 승리 라운드 분포를 갖고 있는 새마을과 루피. 과연 오늘 9경기 몇 라운드에서 우열이 가려질 것인지. 루피의 좌우치기를 잘 받아내고 있는 새마을. 최근 5경기 전적만 놓고 봤을 때 홍소 새마을은 2승 3패, 청소 루피는 4승 1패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1라운드에 12번을 양측 모두 이겼고 6라운드에 각각 한 번씩 이긴 적이 있는 양측 싸움소들. 수많은 경기 경험을 갖고 있는 만큼 영리한 기선 싸움 또한 예사롭지 않습니다. 9분 29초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의 동료는 변수달 조교사, 청소 유재욱 조교사입니다. 뭔가 끊임없이 작전을 지시하지만 자, 10분 01초 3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쉽지 않은 상대. 중앙에서 약간 벗어난 위치, 약간 더 외곽 쪽에 위치하고 있는 홍소의 새마을. 더 이상 밀려서는 곤란합니다. 치고 들어오는 새마을. 자, 체중을 실어 밀고 들어와 봤던 새마을. 수많은 경험을 했고 그야말로 상전수전 다 겪었다고 봐야 되는 루피와 새마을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루피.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새마을. 자신의 장점이라고 해도 할 수 있는 힘을 일단 최대한 활용해 봐야 되는 홍소 새마을. 자, 여기서 네, 자신의 강력한 힘을 이용해 청소 루피 돌려 세우게 됩니다. 경기 결과는 이미 판정이 내려진 상황입니다. 고객 여러분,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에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